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심령 가운데 체험하게 하시고 부어주시는 신령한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민수기 10장 11절에서 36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둘째 둘째 달 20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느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둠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르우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르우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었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을 순종하고 성막을 완성하고 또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인원을 파악하고 또 레위 지파의 인원을 파악하고 그들의 행해야 될 모든 일들을 명령하신 후에 2월 20일입니다. 그래서 2월 20일 날 드디어 구름에, 성막 위에 있던 구름에 떠오르고 드디어 이제 행진을 하기 시작하는 장면이 오늘 기록 속에, 말씀 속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행진하는 순서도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그 순서를 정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동서남북으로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동서남북으로 4개, 3개 지파씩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성막 바로 입구 쪽에 모세와 아론의 형제들, 아론의 제사장들이 텐트를 치고 있었죠. 그리고 각각 또 남쪽 동서남북 쪽으로 레위 지파 세 개 자손들, 게르손, 므라리, 고핫 자손이 각각 성막 주위에 이제 텐트를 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름이 이동하게 되자 행진하는 순서가 처음에는 유다 진영이었던 유다 지파, 잇사갈 지파, 스불론 지파가 가장 앞서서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레위 자손 중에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 그러니까 바깥에 있던 성막과 그 다음에 그 기둥들을 맡아 책임지고 있었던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이 그 다음에 이어져 있고, 그 다음에 루벤 진영으로서 루벤 지파, 시므온, 갓 지파가 그 뒤를 따랐고, 그 다음에 레위 지파 중에서 성물을 어깨에 메고 이동하는 고핫 자손들이 그 뒤를 이었고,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 에브라임 진영이 므낫세, 베냐민, 그리고 마지막으로 단과 아셀과 납달리가 그 뒤를 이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이동하는 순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올 때는 사실 무질서하게 막 나왔죠. 어떤 진영 없이. 그러나 광야 생활 가운데서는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그 순서를 하나님께서 정해 주셨어요. 그래서 분명한 질서에 의해서, 그 룰에 의해서 그들이 진행하도록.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무리로 이동한 것이 아니라 분명한 하나님의 원칙과 질서대로 그들이 움직였고, 백성들의 위치도 자기가 어디에 위치해 있어야 되는지도 명확하게 알고 그 진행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창세기부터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그 가운데 질서로 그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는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많은 천체 물리학자, 생물학자들이 그 우주를 관찰하고 혹은 세포를 관찰할 때마다 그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질서를 발견하고 놀라곤 하죠. 그 질서가 있기 때문에 생명이 유지가 되고 우주가 운행이 되고 또 우리의 생명체가, 세포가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런 질서들을 하나님은 창조 때부터 그런 질서에 의해서 그 모든 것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 질서라고 하면 그런 우주 속에 있는 질서뿐만 아니라 조직 속에서도 하나님은 질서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사회 가운데 하나님은 질서를 이루게 하셨고, 또 가정 가운데도 질서를 이루게 하시고, 또 교회 안에서도 그 질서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4장 40절에 보면 모든 것을 질서대로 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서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권위가 드러나 있는 것이죠. 그 질서 속에. 그래서 항상 사회 속에서도 법과 질서가 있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물론 그 모든 법을 초월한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항상 사회 내에서도 그런 질서를 지키는, 우리가 말하기 전에, 누가 말하기 전에 그 질서를 지켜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가정 내에서도 그런 질서가 있어요. 가장이 있고 또 가족들이 있고 자녀들이 있고, 그런 질서가 무너지게 되면 가정의 규율이 무너지고 가정이 온전히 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부부들은 그런 질서를, 가정 내에서의 질서를 지킬 수 있도록 자녀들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가르치고 또 성경의 원리를 지도해주고, 그래서 가정 내에 가정의 질서가 온전히 설 수 있게끔 해서 그 가정이 그래야만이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고 믿음 안에서도 온전히 세워질 수가 있죠.
또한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내에는 목회자가 있고 장로님들이 계시고 또 집사님들, 또 권사님들, 이렇게 직분자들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조직들이 있고 그런 질서들이, 그런 규율들과 원칙과 질서들이 무시가 되고 그것이 어기게 되고 질서가 무너지게 되면 그 교회에는 건강성이 떨어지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성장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질서를 지킨다는 것은 뭐냐면 거기에는 반드시 순종함이 있어야 돼요. 사회의 질서, 사회의 법을 지켜나갈 때 그 법에 대한 순종이 없이는 그 질서가 유지가 되지 않죠. 내 마음대로 그 질서를 무너뜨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뭐 쉽게 말해서 빨간불에도 내가 가고 싶으니까 빨리 가야 돼 하고 무시하고 가버린다거나, 지켜야 될 법률을 그것을 무시해버리고 내가 내 마음대로 하게 되면 그거는 이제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질서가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룰과 규칙에 대한 하나님이 주신 그 질서를 무시해버리고 단지파가 뒤에 가야 되는데 우리가 먼저 갈 거야 하면서 앞장서 간다면 아마 하나님이 그 지파를 저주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에 대한 하나님이 명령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에 대한 반드시 그것에 대한 순복과 순종이 있어야만이 그 질서가 유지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질서의 하나님이다. 모든 창조 속에서도 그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처럼 그 질서를 지켜가는 것이 마땅히 우리 성도들이 지켜야 될 것이라는 이 기본적인 원칙을 우리는 반드시 지켜야 돼요. 그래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래서 가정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국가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그 국가의 지도자들, 정치인들에 대해서도 순종하라 하신 것도 바로 이 질서 때문에 그러거든요. 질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질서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면서 그 순종하는 자세, 그래서 룰을 지켜가는 자세, 그것이 바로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한 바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2월 20일 이때로부터 드디어 이제 광야 생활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그들에게 지시하는 것은 그 질서를 반드시 지키라. 그리고 율법을 주신 것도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그 룰과 질서가 없다면 아마 아비규환이 될 거예요. 정신이 없는 그런 무리가 될 거예요. 군중이 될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분명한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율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사회 조직 가운데 질서 있게 그 조직이 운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우리가 순종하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것이 바로 질서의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행의 순서를 통해서 그 원리를 깨달으면서 우리들도 아, 그렇구나, 질서를 지켜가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일반적인 그 진행의 순서는 바로 성물을 갖고 이제 지고 나르는 고핫, 레위 지파 중에서 고핫 자손은 루벤 진영 다음에 가장 센터에서 그 법궤가 이동이 되지만, 이 처음 진행할 때는 본문 속에 보면 가장 먼저 법궤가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게 특별한 법궤가 때로는 이렇게 제일 앞에 진행할 때도 있고, 그 원래 순서대로는 가장 중심에 고핫 자손이 진행에 있어서 가장 중심에 있었어요. 그래서 중심에서 법궤가 진행이 됐는데, 때로는 맨 앞에 설 때가 있죠. 여리고성을 할 때도 처음에는 이제 앞에 서기도 하고 나중에는 뒤에 서기도 하고, 그리고 여리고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도 처음에는 원래는 이제 가운데 있지만은 맨 앞에 서서 요단강을 건널 때 법궤를 진 제사장들이 그 물에 발을 담글 때 그 물이 갈라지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죠. 그래서 법궤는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 출발할 때 특별히 그들의 쉴 곳을 찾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간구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법궤가 제일 먼저 갔어요. 그래서 바로 이 원리는, 법궤가 가는 그 원리는 바로 하나님을 최우선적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바로 인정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이스라엘 공동체였다라는 것. 그렇기 때문에 법궤를 가장 우선순위로, 법궤를 가장 소중하게 여겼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가장 우선적으로 여겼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원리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 우선주의, 모든 결정과 모든 삶에 있어서 하나님 우선주의, 두 번째는 하나님 중심주의, 하나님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 절대주의, 하나님이 절대적인 주권을 갖고 계신 분이다. 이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도 역시 이것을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 우선주의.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제일 우선이다. 모든 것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제일 우선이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중심, 그리고 하나님이 절대적인 것이다. 다른 것을 거기에 관여할 것이 없다. 하나님이 절대적인 것이다. 이런 원리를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의 올바른 태도와 자세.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진영에 있어서 법궤를 가장 제일 먼저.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 모세가 무슨 말을 합니까? 법궤가 떠날 때는, 법궤가 먼저 갈 때는 여호와여 일어나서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그를 도망가게 하소서. 그리고 법궤가 쉴 때는, 법궤가 머물러 있을 때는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나님 우리의 종족을, 우리 백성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바로 이것은 뭐냐면 모세가 갖고 있었던 핵심 속에는 그 법궤는 바로 하나님의 임재함을 상징하는 하나님의 계신 곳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절대주의, 하나님 중심주의, 그리고 하나님 우선주의, 모세의 그 중심 속에는 그것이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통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주님으로, 물론 예수님으로도 대체할 수가 있죠. 성삼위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주님 중심, 주님 절대주의, 주님 우선주의, 그래서 주님의 원리, 하나님의 원리, 이것이 우리의 삶에 바로 중심이 되고 우선이 되어야 된다는 것. 이것을 우리는 항상 그 속에는 분명한 결단과 순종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나의 가장 우선주의여 중심이여 절대주의로 하기 위해서는 내가 내 자아가 죽어져야 됩니다. 절대적으로 죽어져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나의 삶의 중심이 될 수 없고 하나님이 나의 삶의 우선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내 자아가 반드시 죽어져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순종되어야만이 하나님이 최고의 우선이요 중심이요 절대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과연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는가? 우리가 그렇게 살아왔는가? 그렇지 않았다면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앞서서 진행하시고 일해 주시는 거예요. 내 고집이, 내 목소리가 커지면 절대로 하나님은 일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버려둬요. 그러나 우리가 죽어지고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그 하나님이 일하실 때 능치 못함이 없는 거예요. 불가능한 것이 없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하나님은 능히 하시는 거예요. 그런 것이 바로 지혜로운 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중심주의, 하나님 절대주의, 하나님 우선주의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형통이 된다. 여호수아에게 처음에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너는 이 율법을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그 말씀대로 지키라, 행하라. 그러면 너의 길이 형통할 것이다. 너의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다.
전쟁을 준비하고 군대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라. 그것이 형통의 비결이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 중심주의, 하나님 우선주의, 하나님 절대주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우리가 형통의 길은 하나님 중심주의, 하나님 우선주의, 하나님 절대주의, 이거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하고, 이것이 구약의 원리요, 신약의 원리요, 성경의 원리예요. 이거밖에 없어요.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은. 그러므로 하나님만이 최고의 가치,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판단과 결정에 있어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권위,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이것을 인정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